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<laughs> 이 춘리 변이종 꽃 핀 걸 보여드릴게요. 어제 아바다님 영상 보니까 아주 이쁘게 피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<laughs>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원래 두 화분이었는데 얘는 이렇게 잎이 변이 된 아이인데 꽃대가 3개 올라와서 이렇게 다 피었습니다. 근데 여기 또 하나가 또 있거든요. 그때 두 개였는데 얘는 꽃대 두 대 올라와서 지금 아직 피지 않고 이렇게 꽃대가 이제 크고 있어요. 두 대가. 빨간 건 안 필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지주를 이렇게 <laughs> 세워줬어요. 엉터리 같이. 이것도 잎은 이렇게 속에서도 새 잎이 나오면서 꽃대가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해그린님이 보내주신 거. 그리고 요 황금호접은 이건 세월낭는에서 사온 아이인데요. 꽃이 피어 있는 걸 사와서 이제 거의 지고 있는 아이. 그래서 그 꽃 잘라냈더니 이렇게 가지에서 이렇게 가지가 나와가지고 3개 나왔는데 얘는 안 필 것 같죠? 얘는 안 되고 요쪽 아이가 오늘 처음 꽃이 피었어요. 예쁘죠? 꽃은 자그만해요. 이쪽에 3개, 여기 2개 달렸네. 그래서 그래도 이 꽃이 나오길래 잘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근데 새 꽃대는 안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해그리님이 보내주신 황금호접인데 꽃대는 아직 안 올라오고요. 잎이 하나가 노랗게 되고 있어서 이건 조금 제가 물을 말려서 그런가 별로. 그런데 하여튼 한 잎이 노랗게 변하고 있습니다. 요 조그만 잎은 저희 집에 와서 크기 시작한 아이예요.
이건 조금 뒤쪽이 불그름했었는데 잘 안 보이네. 자, 얘는 그렇고, 이 아이 올 때 냉해를 입어가지고 꽃이 금방 시들어서 잘라줬는데 꽃대를 자르느라고 보니까 여기서 <laughs> 새 꽃대가 하나 나고 있더라고요. 아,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벌써 이만큼 컸죠? 아, 잘 안 보이나? 제가 한 손으로 하느라고. 잘 안 보이네. 보이시죠? 요거 새 꽃대예요. 잎은 이렇게 다 오면서 냉해를 입어가지고 망가졌는데 꽃대도 하나 새로 나오고 이렇게 뿌리도 괜찮더라고요. 뿌리도 다 조그만 해가지고 뿌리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아, 요 조그만 게 그래도 꽃대 나오는 거 보니 너무 신통하죠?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이 아이 이거 GS 혜성이라고 제가 이름 지어준 아이가 이렇게 아주 탑만 자꾸 쌓고 뿌리는 아주 예쁘게 자꾸 커요. 이렇게 뿌리에서 뿌리가 또 새끼를 치면서 이쪽에도 뿌리는 아주 잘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자세히 <laughs> 봤더니 뿌리 색깔이 요 새로 나오는 뿌리가 이쪽은 초록색이죠. 이쪽은 갈색인데 제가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얘가 햇빛 쪽을 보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. 그랬더니 햇빛을 본 쪽은 이렇게 갈색이고요. 요거도 그래요. 요쪽은 요쪽 보이는 쪽만 갈색이고 또 안쪽은 초록색이에요. 그러니까 햇빛을 보니까 이렇게 얘가 갈색이 되더라고요. 뿌리도 여기 새로 나오는 애도 갈색, 이쪽은 초록색. <laughs> 그래서 얘가 꽃대는 안 올라오고 이파리하고 뿌리만 자꾸 나와요. 꽃은 언제 올라올래나? 아주 멋있게 잘 크고 있는데. 그리고 그 전에 이건 세월랑눈에서 사온 아이인데 그 사장님이 제가 이게 잔설이라고 줬거든요. 난 잔설이 사고 싶다 그랬는데, 그런데 보라색이었어요. 연보라. 그래서 잔설은 흰색 아니에요 그랬더니 뭐 이런 색도 있다고 하면서 이게 잔설이라고 가르쳐 줬는데 해그린님이 보시더니 핑크스타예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잘못 가르쳐 주신 건가 하고 이거 핑크스타인 줄 알고 있습니다. 꽃은 잔설하고 비슷한데 색깔이 틀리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꽃대가 두 개 올라왔어요. 요거하고 여기하고 꽃대가 두 개. 아, 빨리 피워봤으면 좋겠네. 이건 아직 지주를 안 세워줬는데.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요전에 한번 보인 적이 있는데 얘가 잔설이에요. 전 잔설이 꽃이 너무 이뻐서 잔설 하나에 그럼 꽃이 없다 그러길래 그럼 뿌리 좋은 거 보내달라 그랬더니 뿌리는 그냥 엄청난데 꽃이 없어서 꽃대 올라오기를 기다렸는데 여기 한 개가 나오고 있어요. 보이세요? <laughs> 여기 꽃대 맞죠? 아, 빨리 키워서 <laughs> 꽃을 봐야 되겠는데 언제 볼래나 모르겠네요. 근데 잎은 이렇게 찢어져서 나온 크고 있네요. 새 잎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오렌지 잎은 엄청 크게 크고 있는데 그 꽃대인 줄 알던 애가 이렇게 자구가 생겼잖아요. 이 사이에서 지금 엄청 불편하게 크고 있는데 이 아이는 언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 하여튼 지금 잘 크고는 있어요. 근데 요 뿌리가 이 자구 뿌리가 나오는 건지 하여튼 뿌리는 이쪽에서 나오고 있고요. 아, 진짜 <laughs> 이 밑에 또 잘 보면 뭔가 하나 나오고 있는데 잘 안 보여요. 아주 햇빛에 대고 봐야 보여요. 그래서 지금 기다려 보기로 하고요. 그래서 이 호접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.
이 포인세치아가 요새 보니 너무 이쁜 거예요. 이게 작년, 그러니까 2019년 크리스마스에 조그만 거 사온 아이인데 지난 크리스마스에는 그냥 초록색으로 있었거든요. 근데 얘는 뭐 검정 봉지를 씌워놔야 빨개진다 그래서 근데 한 9월부터 이걸 씌워야 되나 봐요. 근데 제가 한 11월부터 한 달 동안 저녁마다 제가 아니 낮에도 그랬구나. 검정 비닐봉지를 씌워놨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새싹이 빨간 게 올라오네요. 요즘은 당연히 한 한 달 씌우다가 말았는데 이렇게 빨갛게 올라와요. 내년에는 좀 <laughs> 일찍 씌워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빨간 잎이 올라오는 게 너무 이뻐서 <laughs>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 도마도는 이제 11개 다 익었어요. 11개가 아주 전부 익었습니다. 근데 아주 너무 화초 같아서 키도 아담하고 그래서 그냥 안 따먹고 그냥 끝까지 <laughs> 보고 보려고 손주들이 와도 이건 못 먹는 거다 <laughs> 얘기해서 보기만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지금 만개하고 있는 긴기아난을 보여드리고 마칠게요. 이게 아침에는 향기가 안 나더라고요. 낮에 나오면 엄청 향기가 강해요. 근데 아주 흰색은 아니고 이렇게 살짝 보라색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거의 만개했는데 한참 가겠죠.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고맙습니다. 이제 며칠 있으면 설인데 설 잘 쇠시고요. 이제 새해부터는 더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